네, 안녕하십니까. 홍창기 장로입니다. 아, 먼저 여러 가지로 바쁜 삶 속에서도 또 이렇게 헌신하시는 교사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당회에서는 미래 세대를 세우는 일에 두고 기도와 지원을 아끼지 않기로, 아, 아무쪼록 우리 교회학교 교사님들 그 사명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을 잘 양육시켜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함께 기도하고 뒤에서 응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화이팅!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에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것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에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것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을 언제까지나 놓지 말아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 그대를 만난 건 주님의 축복이죠.
그대의 사랑에 섬김이 날 감동케 하죠.
그대를 만난 것 주님의 큰 은혜죠. 그대의 손길을 통하여 주님을 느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잡은 두 손 언제까지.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작전중앙교회 교사 여러분, 올 한 해도 너무나 애쓰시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어린이들을 가르치고 양육하고 말씀을 먹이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우리 교사 선생님들, 하나님께서 늘 여러분들을 축복하시고 늘 형통하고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르친 우리 자녀들이 미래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 민족의 훌륭한 인재들로 또 지도자들로 세워질 줄 믿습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너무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영 선생님, 저희 찬양팀 진짜 말 안 듣는데 계속 이끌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한 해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한 해 동안 감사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감사했습니다.
선생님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일 년 동안 사랑으로 보듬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일 년 동안 감사했습니다. 다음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다음 연도에 더 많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헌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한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찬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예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 봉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해요. 우리 함께 했던 그 약속 영원토록 지켜나가요.
지켜.